안녕하세요, 최대리입니다. 오늘은 실버바를 쭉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아골드의 투자용 진공 실버바입니다. 많은 분들이 구매해주시고 계신 상품입니다. 이 실버바를 바로 이 압연기계를 사용해서 쭉쭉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만큼 쉽게 늘어나진 않는 것 같네요. 아무래도 자체 두께가 있으니까 쉽게 안 늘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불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불질을 해주면 더 잘 늘어난다고 하는데요. 이제 뜨거운 불맛을 보여주도록 하죠. 오, 이제 조금씩 더 늘어난 것 같죠? 확실히 처음보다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 여러 번 밀어주고 다시 불질을 해줍니다. 확실히 불질을 해주면 더 늘어나는 게 눈에 띄네요. 이제 진짜 처음보다 더 얇고 길어졌죠? 와, 진짜 길어졌어요. 이 정도에서는 마찰열이 발생해서 꽤 뜨겁다고 합니다. 이젠 정말 얇네요. 치즈 늘어나는 기분 같아요.
작업의 편의를 위해서 삼분의 일로 잘랐습니다. 한번 들어갈 때마다 엄청나게 늘어나네요. 영 점 일 밀리미터보다도 더 가늘게 가능하지만 사고의 위험이 있어서 더 늘리지는 않았습니다. 일반 가위로도 자를 수 있을 만큼 얇게 피는데 성공! 다음엔 금을 펴볼까? 아시아골드와 금모아에서 투자용 진공 실버바를 만나보세요.